다음 사연 읽어보겠습니다. 네, 최악의 진상손님 5위. 어디에나 진상은 있기 마련. 배용준, 윤사마가 이렇게 사연을 남기셨네요. 윤사마 21. 저는 일본 규동체인에서 심야 타임에 일을 했어요. 주문이 잘못 들어가서 가게 내에서 먹고 간 손님의 밥이 테이크아웃으로 포장이 되었어요. 그러니까 매장 밥이 포장으로 바뀌었다는 거죠. 그런데 그걸 꺼내서 다시 담긴, 그러니까 다시 조리를 해야 됐거든요. 그런데 그 손님이 주방이 좀 부산하니까 테이크아웃된 밥이 자기 것이었다는 걸 알았나 봐요. 그러더니 확인을 처음부터 제대로 했어야 되는 거 아니냐, 이거 대체 어떻게 책임질 거냐 라고 따지는 거예요. 사실 다시 만들면 5분 정도밖에 안 걸리거든요. 당연히 다시 만들면 해결될 일이었죠. 죄송합니다 라며 고개를 숙이는데도 계속 책임자가 어디 있느냐 묻는 거예요. 결국 새벽 1시에 점장한테 전화를 연결해줬더니 1시간이 넘도록 따져요. 대체 1시간 동안 따질 게 뭐가 있겠어요. 전화를 끊고 나서는 갑자기 저한테 왜 사과 안 하느냐고 또 따지는 거예요. 아까 몇 번을 죄송하다고 말했는데. 그러다가 돈도 안 내고 먹을 건 다 먹고 가더라고요. 일본도 한국처럼 성질 부리고 진상 부리는 손님이 많아요. 사람 사는 데는 어디나 비슷해요. 또 심야니까 술 취해서 온 인간들이 많은데 그거 말하기 시작하면 끝이 없어요. 오죽하면 가게에서 일하면서 고객이 뭐가 필요한 게 있어 저기요 하고 부르잖아요. 그때마다 움찔움찔하고 무서워요. 또 뭘 실수했나 싶고 무슨 말을 들을까 싶어서요. 윤사마가 일본 가서 고생 많이 하고 있네요.
그래도 외화벌이 열심히 하고 계시네.
그렇죠. 근데 1시간이 넘도록 따졌다는 건 좀 체감상.
진짜 한 시간 따 <laughs> 그쵸, 그쵸, 그쵸. 아, 근데 사실 어쨌든 본인이 실수한 건 본인이든 어쨌든 그 업체에서 실수한 건 맞고, 솔직히 제가 주문했는데 실수한 걸 옆에서 본 거를 저한테 들켰으면 손님 입장에서 기분 나쁜 건 맞고, 네, 당연히 맞고.
맞아요, 맞아요. 당연하죠. 네.
근데 돈도 안 내고 먹을 건 다 먹고 가더라고. 이거는 조금 돈도 안 냈다는 거는 이건 잘못된 거죠. 진상이죠.
그러니까 1시간 동안 따졌으면 얼마나 배가 고프겠어요.
사업을 하다 보면 이 정도는 많을 것 같아요.
많죠?
두둔하는 게 아니라 진짜 이 정도 많이 보일 것 같아요.
네. 네. 이게 진상이라고까지 말하기엔 조금, 진상은 맞아요. 진상은 맞는데, 1시간 동안 떨었으면 맞는데, 이거는 솔직히 대응만 잘했으면은 이런 일이 안 벌어졌을 수도 있을 거예요. 그냥 곧바로 죄송합니다.
네네.
저희가 곧바로 따뜻하게 해드리겠습니다. 아, 너무 죄송해요. 대신에 뭐 서비스를 드릴게요. 혹은 많이 드릴게요. 고기 많이 드릴게요. 규동에 올라가는 뭐 소스 같은 거나 뭐 계란 하나 덮어드릴게요. 이럴 수도 있는 거잖아, 사실.
네네네.
계란 하나 좀 넣었다고, 또 밥 좀 많이 넣었다고 손해볼 거 없어요.
맞아요.
그런 거 좀 융통성이 있어야 되는데.
대표님이랑 말씀하다가 지금 이슈를 몇 개 읽어보니까 계속 하는 소리가 알바생도 사장님도 어느 정도 대응을 좀 유연하게 했으면 넘어갈 일 아니었을까라는 얘기를 계속하고 있잖아요.
맞아요. 네네.
제가 이거 한 일주일 전 얘기인데 친구랑 떡볶이 프랜차이즈 집에서 떡볶이를 주문을 했어요.
네네. 네.
사람이 좀 많았어요.
네네.
많았는데 저희끼리 좀 늦게 나오는 거예요.
네.
그래서 번호표가 저희가 13번이었는데 11번, 12번 나오고 15번 나오길래, 아, 이거는 13번이 순서 13번이 아니라 그냥 명목척도구나.
넘버링이다. 예.
<laughs> 그래서 아무 의미 없는 숫자구나 해가지고 기다리는데 아무리 기다려도 안 나오는 거예요.
예.
근데 저희 뒤에 온 사람들이 먼저 먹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아, 뭐지? 뭐지? 뭐 이러고 있었는데 이제 알바하신 분들이 와서 혹시 뭐 번호표가 13번이냐, 죄송하다, 저희 뭐 기계가 바빠가지고 실수로 뭐 깜빡했다, 이제 다시 주겠다 하는데 사실 아, 알겠다, 괜찮다 이랬는데 사실 배고팠거든요.
네. 실수를 했네. 예. 네.
근데 제가 바라는 건 아니지만 죄송합니다 하고 끝난 거예요. 근데 제가 바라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뭐 계란 후라이라도 뭐 주식쿨이라도 주지 않을까 했는데 말 없길래 그냥 안 준다 하고 넘어갔어요.
그쵸.
사실 개의치 않았어요. 그랬는데 또 한 2, 3분 뒤에 다시 와가지고 저희가 정말 죄송해서 그러는데 주식쿨이랑 뭐였더라? 뭐 당면이랑 뭐 이거 추가해서 주는 거예요.
네.
뭐 모든 튀김 준다는 거예요.
중국당면 같은 게.
그래가지고 아, 감사합니다 이렇게 했죠. 근데 아, 이렇게 좀 대응을 해줬으면.
그렇게 하면서 단골 만드는 거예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또 가잖아요, 그러면.
사실 그 친구가 누가 봐도 사장님이 아니었거든요. 알바생이었거든요. 근데 알바생이 자기 선에서 서비스를 주기 어려울 수 있으니 들어가서 사장님한테 상황을 얘기하고 나와서 저희한테 서비스를 준 것 같은데, 사실 뭐 기분 좋았습니다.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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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종업원이 똘똘한 거고, 당연히 그렇게 해야 되는 거예요.
진짜로. 네, 맞아요. 일 잘하는 거죠.
근데 군대 갔다 오셨잖아요.
네.
저희가 생각하는 이상으로 일을 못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아, 그럼요. 있죠.
그 사람들 욕하는 게 아니에요. 그냥 저희랑 달라요. 그냥 고문관님 분들을 보면은 또 일 못하는 분들은 저희랑 다른 부류예요. 뭔가 컴플레인이 들어왔어. 그러면은 아 이거 너무 짜요. 너무 이상해요. 그러면은 아, 네 이러고 말을 안 해. 당연히 키친 주방 들어가서 셰프님 이거 짜대요. 몇 번 테이블에서 뭐 컴플레인 들어왔습니다. 이렇게 해야 되는데 이거 말을 안 하는 사람도 있어요.
저는 그 생각이 들어요. 일을 못하는 걸까? 아니면 일을 생각 없이 하는 걸까?
이럴 생각 없이 뭐 하는 게 못하는 거죠.
맞아, 맞아, 맞아.
네.
이야기하다가 생각이 난 건데, 그 떡볶이를 먹고 있는데, 이제 설상가상으로 옆에서 이제 여자 이제 고등학생 같은 애들 두 명이 앉아가지고 물컵을 놓친 거예요. 근데 이제 저한테 이게 다 튀었어요, 물이.
네. 대형사고 났네.
튀었는데, 그냥 뭐 기분 좋게 밥 먹고 있었으니까, 거기서, 아, 죄송합니다.
네네네.
아, 이거 어떡하죠?
네, 네.
뭐 이렇게 했으면, 아, 괜찮아요. 저 물인데.
네, 그죠, 그죠.
그럼 되는데, 죄송합니다. 이러고 앞에 있는 애는 괜찮아, 괜찮아. 이러는 거예요.
또라이, 뭐, 개또라이인데?
그쵸? 왜 지가 괜찮아?
<laughs>
<laughs> 그래가지고 넘어갔어요. 사실 기분 좋게 먹고 있는 자리여가지고 넘어갔는데 그런 친구들이 비즈니스로 만나면 피곤할 것 같아요.
예. 아, 비즈니스 만나는데 내가 을이야. 아, 그거 진짜.
아, <laughs> 너무 싫어, 너무 싫어.
와, 최악인데요?
그쵸, 그쵸, 그쵸.
예.
아무튼 일 못하는 친구들은 어디나 있습니다.
그것도 일머리도 타고난 것 같아요, 사실.
음,
배운다고 되는 것도 아닐 것 같고.
맞아요.
그죠? 가끔씩 그 사회초년생들 알바하시는 분들은 또 어린 분들, 학생분들 알바하시는 분들은 밖에 일을 자기 업장에 끌어갖고 오는 사람들이 있어요. 예를 들면 제가 제일 어이가 없었던 게 되게 친한 지인이랑 되게 진짜 오랜만에 잠실에서 만났어요.
네.
잠실에서 뭐 이제 놀다가 이제 강남으로 넘어와가지고 고깃집을 갔어요. 고기 맛있게 먹고 있는데 그 고깃집이 이제 종업원이 잘라주는 고기를 또 구워주는 곳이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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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잘라주면서 손이 이렇게 떨려요, 이렇게. 왜 저러지? 또 보니까 울고 있는 거야.
왜 울고 있어요?
막 눈물이 막 각도까지 너무 흘러요.
네.
한 20대 초반 돼 보이는 여자분이 걱정되는 거예요. 오, 왜 그러세요? 왜 그러세요? 그러니까는 아니에요, 아니에요. 그러는 거예요. 그러더니 막 하다가 집게를 이렇게 더 놓더니 막 이렇게 우는 거예요. 갑자기. 아유, 왜 그래요? 왜 무슨 일이에요? 하는데 남자친구랑 헤어졌어요. 그래서 우는 거야.
아,
근데 이게 얼마 안 된 일이거든요. 6개월인가 전인데 이제 그 매니저분 오셔가지고 무슨 일이시냐고. 그러더니 아, 많이 혼내지 마시라고 이럴 수 있다고. 근데 뒤에서 엄청 혼나더라고요.
아이고.
근데 보면은 참 이게 그런 분을 보면 또 안타까워요. 얼마나 힘들어. 남자친구랑 헤어진 것도 짜증나 죽겠는데 남들 술 먹고 놀 때 고기 구워주는 것도 얼마나 화가 났어요.
그쵸, 그쵸. 그냥 나는 지금 너무 힘드니까 혼자만의 시간을 갖고 싶고 울고 싶은데 일을 해야 돼. 뭘 해야 돼.
할 수밖에 없으니까.
뭘 해야 돼. 하니까 그 상황에 조금 그러지 않았어요.
저도 대표님도 그런 적 많잖아요.
안타깝네요.
근데 저는 항상 그럴 때마다 저는 감정 기복이 좀 있는 편이라서 뭐 티는 안 내고 살지만 항상 미팅할 때 갑자기 뭔가 팍 올 때가 있어요. 특히 고객님이 진상이거나 우리가 흔히 말하는 완전한 꼰대, 꼰대 완성체.
네. 네, 네.
너무 힘들거든요. 근데 그때마다 아, 고마운 분이야. 돈 주잖아. 이 생각밖에 안 해요, 진짜로. 네, 그리고 사적인 걸로 좀 힘든 일이 있어도 근데 가끔씩은 티가 나요.
네, 네, 네.
어쩔 수 없이 티가 나는 것 같아요. 이게 그래서 좋은 취미가 있어야 되는 것 같아요. 좋은 취미가 있으면 푸니까.
맞아요. 그것도 맞아요.
아무튼 네.
아무튼, 네.
다음 사연 읽어주시죠.
최악의 진상 손님 4위. 알바생 눈을 찌르려고 한 무서운 아줌마. 안태현님, 27살입니다. 오픈 테라스가 있는 꽤 큰 카페에서 일을 했어요. 유난히 아줌마들 중에 진상이라고 불릴만한 분들이 많이 오는 곳이었어요. 하루는 주문받으려고 카운터 앞에 섰는데 한 아줌마가 말없이 손가락 3개를 펴서 제 눈을 갖다 미는 거예요. 정말 눈 찔릴 뻔했어요. 불쾌하기도 하고 뭘 주문하려는지 알 수가 없어가지고 다시 말씀해달라 했더니 이거 안 보이냐며 되려 핀잔을 주더라고요. 말로 해주세요 라고 하니까 그럼 말 못하는 사람 오면 주문 못 받겠네? 라며 비아냥대더라고요. 아주 피가 거꾸로 확 솟을 지경이었어요. 주문을 하고 나서 자리에 앉아서도 계속 궁시렁궁시렁. 진짜 이건 하나의 이야기일 뿐이고 그 밖에도 이런저런 일을 겪으며 아줌마들을 상대하니까 나중에는 아줌마 혐오 증세가 나타나더라고요.
그럴 수 있지.
그쵸, 그럴 수 있죠. 서비스 직군에서 5년 동안 알바해보니까 성격이 쉽게 예민해지고 우울해지고 그랬어요. 감정노동은 심한데 급여는 적고 사람들은 무시하고 그러니까요. 나중에 아이 낳게 되면 사람 상대하는 알바는 절대 시키고 싶지 않아요. 라고 보내주셨습니다.
진상의 이제 베이직, 기본 진상인 거죠.
네. 네네네.
이렇게 나와요. 이렇게.
뭐 어떻게, 이건 아닐 거고.
이거겠죠, 이거.
네, 이거겠죠?
좀 배우신 분인데, 이거? 어떻게 찌르려고 했네?
<laughs> 유단자신가 보다.
네. 유단자. <laughs>
아무튼 이렇게 비꼬는 거 전 너무 싫어요. 그 말 못하는 사람 오면 주문 못 받겠네? 제가 경험은 없지만 아마 신도시 같아요.
네.
동탄이나 이런 좀, 네, 왜냐면 유난히 아줌마들이 많이 오는 곳이라고 하니 좀 신도시에 좀 맘카페가 있는 이런 동네일 것 같은데 그런 데서 알바하는 거 쉽지 않을 것 같아요.
세종이나 동탄이나. 아, 그렇겠죠. 네, 그러니까. 네.
아줌마들 대상으로 하는 거. 아줌마라는 표현이 좀 그렇다.
아, 왜요? 아줌마 보고 아줌마라 그러지 뭐라 그럽니까?
아, 그렇죠.
아니, 뭐, 아줌마들 아줌마라 그러죠.
좀 썰썰하게.
저희도 아저씨예요. 아저씨들 아저씨라 그러고 아줌마 아줌마라 그러는 거고. 길 가다가 치고 갔어요. 막, 저기요, 아가씨 하면 되는데. 아줌마!
아줌마?
발짝 버튼 딱 눌러주는 거지, 이제.
<laughs> 많을 것 같아요.
이런 아줌마들 많을 것 같아요.
네, 많을 것 같아요.
예. 진상도 그냥 뭐, 진짜 막 그 전설의 포켓몬처럼 그런 진상 말고 그냥 뻔한 진상 있죠. 예. 예를 들면, 아, 왜 커피 왜 이렇게 써? 그럼 커피가 쓰지 다냐고, 아메리카노가. 아니면 뭐, 뭐야, 아니면은 뭐, 자기들끼리 얘기하는데, 저희가 저기 알바 보니까 좀 그렇지 않냐 이런 식으로 듣고 있는데 저기 알바, 쟤 저거 이거 막 이런 식으로 하는 거예요.
많이 들었어요, 저도.
그런 사람들은 너무 흔해요, 이제. 그죠? 너무 흔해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근데 그런 사람들이 진짜로 정신 차려야 돼요.
맞아요.
예, 진짜로. 지들이 잘났으면 얼마나 잘났냐고.
그러면서도 한편으로는 이 정도는 사실 사회생활하면서 그냥 무시하는 것도 능력이다.
맞아요. 이게 그냥 뭐 솔직히 이게 꼰대 같은 말일 수도 있는데 그것도 못 버티면 딴 거 못해요.
이 정도는. 이 정도는.
거기까지만. 근데 그 이상은 참으면 바보예요.
네. 그쵸, 맞아요, 맞아요.
참으면 안 돼. 뭐 드라마에서나 무슨 막 물 끼고 그러면 눈 감고 이렇게 부르르 떨지, 현실에서는 물 뿌리면 피하고 곧바로 카운터 날아가는 거예요. 진짜.
경찰 불러요.
불러야죠.
CCTV 다 해가지고 이제 돈 떼먹어야죠.
예. 근데 또 요즘에 돈 무서워하는 사람들이 또 그렇게 많지도 않더라고요. 돈 많은 사람들은 돈 안 무서워하잖아요.
네.
다음 사연 읽어드리겠습니다. 네, 최악의 진상 손님 3위. 충격! 술 먹고 빵집 들어온 손님이 그만. 네, 김탁구 21살. 뭐 제빵왕 김탁구인가 봐요. 네, 고생이 많네요.
네. 이거 옛날 글이네.
되게 옛날 글인데. <clears throat> 부산에 있는 개인 빵집에서 오전 알바를 하고 있었어요.
네.
하루는 아침 10시쯤에 한 여자가 살짝 비틀비틀거리면서 걸어오는 거예요. 처음 봤을 땐 비틀거리는 동작이 크지 않아서 잘 몰랐는데 빵을 고르려고 오니까 술 냄새가 확 풍기더라고요. 술 먹고 밤샌 뒤 빵을 먹으러 오다니 특이하네 라고 생각했죠. 그 사람이 쟁반과 집게를 들고 가더니 생크림 단팥빵을 집게로 콱 집더라고요. 그런데 너무 콱 집어서 생크림이 밖으로 팍 터져 나왔어요. 생크림이 집게에 다 묻었죠. 저는 터진 거 먹어야겠네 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이제부터가 중요해요. 그 사람이 빵은 다시 원래 자리에 놓고 생크림이 묻은 집게를 혀로 막 핥아대는 거예요.
변태 아니야?
이뻤으면 좋겠다.
<laughs>
너무 놀랐죠. 저는 빵 공장에서 일을 하는 알바였기 때문에 대신 매장을 관리하는 직원분이 집게는 저희에게 주시고 방금 지금 빵을 사시는 게 어떠신가요? 라고 그 사람한테 친절히 권유를 했죠. 그랬더니 버럭 화를 내면서 손님한테 뭐 그따위로 말해. 지금 빵 터졌다고 강매하는 거야? 상나와! 라며 땡깡을 부리는 거예요. 결국 빵 공장에 있던 매니저님이 잘 설득해서 보내긴 했지만 정말 집게에 있는 크림을 핥아보는 광경은 잊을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이거는 뭐랄까.
진상이 아니라 그냥 뭐랄까 주사를 부린 거죠.
그거 뭐라. 네, 그러니까요.
주사를 부린 거고.
진상은 맞는데 이거는 우리가 생각하는 진상이 아니라 주사다.
네, 주사죠. 이게 다음날 와서 혹은 민망하면 전화를 해가지고 사과했어야 돼요, 이거는.
꼬장이다. 기억 못할 것 같은데 이 정도로 했으면. 술에 취하니까 이게 침 조절 안 되고 빡 눌렀을 뿐이고, 그리고
근데 그걸 왜 핥아, 그거를.
근데 그 사람은 그걸 이제 기억 삭제되고, 묻었네?
<laughs> 예, 예.
먹다가 또 기억이 삭제.
예, 예.
그 다음에 뭐야 이거 터졌다고 나한테 강매하는 거야? 라는.
갑자기 버럭, 급발진.
그리고 그것도 삭제돼가지고 눈 뜨면 집이 없겠지?
삭제. 예, 빵집 간 것도 몰랐을걸요?
네, 그렇겠죠.
예. 이거는 뭐,
좀 저는 더럽긴 한데 저는 이 정도는 그냥, 그냥, 술 취했구나.
예, 그죠. 술 취했구나. 예, 술 취했구나. 술 취하면 뭐, 별거 다 하는 사람 많으니까. 예, 맞아요.
네, 그 정도로 저는 넘길 것 같습니다.
이건 뭐, 주사 손님. 예, 주사가 심한 손님.
주사 손님. 네.
이런 진상들을 유쾌하게 풀어낼 수도 있잖아요. 그 프린트를 해가지고 매장 앞에 붙여놓은 다음에 집게 핥으신 분 찾아가세요. <laughs> 이런 식으로 집게 걸어놓고. 예. <laughs> 네, 그쵸, 그쵸, 그쵸.
마케팅이네요, 이거. 네네. 그건 진짜 머리를 쓴 마케팅. 네.
얼마나 귀엽습니까? 다음 사연으로 넘어갈게요.
최악의 진상손님 2위.
땡깡 부리다가 안 되니까 알바 핸드폰을 던져. 22살 이소나님입니다. PC방 야간 알바를 했었는데 여자로서 PC방 야간 알바를 하는 건 사실 부담이 꽤 커요. 아무래도 여자니까 만만하게 봐요. 어떤 사람은 카운터에 PC방 요금을 내야 되는데 앉아있던 자리에 돈을 놓고 간다는 거예요. 제가 돈 내고 가라고 하니까 X라면서 도망가더라고요. 뭐 욕을 했겠죠? 또 50살도 넘어 보이는 사람이 커피 마시러 나가자면서 추행했던 것도 있고, 그 중에서도 진상 of 진상은 제 핸드폰을 던진 손님이었어요. 카운터로 와서는 대뜸 컴퓨터가 구려서 테라 게임이 안 돌아가니까 고쳐봐 라고 하는 거예요. 저는 게임을 잘 모르니까 한번 재부팅 시켜드리겠다고 했는데 한참 게임을 해놓고선 갑자기 컴퓨터가 이상해서 게임을 못하겠으니 자기 돈을 못 내겠대요. 네? 하고 되돌아오니까 사장한테 전화해보라며 난리를 쳐서 새벽 3시에 제 핸드폰으로 사장님께 전화를 드렸죠. 그 손님은 전화로 사장님한테 PC방 욕을 하고 사장님도 화가 나니까 그냥 돈 내지 말고 그냥 가버리라 하더라고요. 그런데 그때 마침 다른 손님이 들어오면서 여기 테라 돼요? 라고 묻길래 지금 이 손님도 테라가 안 된다고 했다 라고 대답하니까 그 손님이 다른 PC방 다 돌아다녔는데 전부 테라가 안 된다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 컴퓨터 문제가 아니라 게임 서버 문제잖아요. 막 들어온 손님의 말을 듣더니 사장님이랑 통화하던 손님이 제 핸드폰을 바닥에 집어던지고 나갔어요. 사과까지는 바라지도 않았는데 대걸레질 하면서 서럽게 울었어요.
아이고.
알바를 하면서 손님이 종부리듯이 막대하면 뭔데 날 함부로 대하지? 이런 생각도 들다가도 결국 그냥 내가 잘못했나 보다 라고 생각하고 넘어가는 게 힘들었어요.
아이고. 이거 22살인데 고생이 참 많네요.
라고 보내주셨네요. 네.
이게 마지막에 좀 약간 가슴이 아픈데요. 내가 잘못했나 보다가 아니라, 이거 혹시나 20대 초반분들 저희 방송 보시는, 저희 영상 보시는 분들이 계시면은, 알바하시는 분들 꼭 생각하셔야 될 게, 내가 잘못했나 보다도 좋지만 이렇게 생각을 하지 마시고 돈 벌기 쉽지 않구나 이 생각을 하세요. 그냥. 네.
네네네.
그냥 네, 잘못하신 거 없어요.
맞습니다.
열심히 하는 거 누구보다 잘 알고 있으니까는 힘내시고 돈 벌기 쉬운 게 아니다.
네.
여자분 혼자서 PC방 야간 알바하는 거 진짜 위험해요.
그쵸. 그럴 것 같아요.
되게 위험해요.
그리고 만만하게 보는 것도 있는 것 같고, 저는 이럴 때마다 그냥 녹취하고 CCTV 사장님께 양해 구해서 증인도 있겠다, 사장님 통화 기록도 있겠다, 이거 다 조금 법적이 됐든 뭐가 됐든 넘어가는 게 낫지 않을까.
네, 네, 맞아요. 네. 그리고 이게 어떻게 보면 사회적인 과제이긴 한데 서로 배려하는 사회가 좀 왔으면 좋겠어요. 사실 이게 어느 한쪽이 안 질라 그러니까는, 혹은 어느 한쪽이 너무 이길라 그러니까는 생기는 일이란 말이에요.
맞아요.
그죠? 아무튼 <laughs> 게임 서버가 점검 중인데 컴퓨터 왜 이냐고 따지고, 이거는
네. 그리고 그 얼마나 한다고 돈 안 주면서 여자애 막 울려 그러고.
아니 그리고 왜 핸드폰, 지 핸드폰이 아니고 조그만 휴대폰을 바닥에 집어던져? 진짜로 이건 말이 안 되잖아요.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어떻게 다른 사람들한테 얼마나 서럽겠어요.
그쵸. 그쵸.
다 귀한 자식, 귀한 딸, 귀한 아들인데 참.
생각 없는 사람 참 많습니다. 넘어가시죠.
그럼 대망의 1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마지막에 대망의, 네. 네.
최악의 진상손님 1위, 진상손님 총집합, 패스트푸드 콜센터.
벌써 느낌이 오네요.
예, 벌써 이게 확 오는데요. 이하상 22살 이하상님. 모 패스트푸드 업체 콜센터에서 주문을 받는 상담원 일을 반년 동안 했어요. 다양한 진상들을 접했어요. 상담원 전화번호랑 개인 신상 요구하는 인간들도 있었고, 상담원을 고소하겠다는 사람들도 꽤 있었어요.
반말과 욕설 전화는 하루에도 수십 통씩 받아서 특별한 이야기도 아니에요. 그런데 상담원은 취객이 뭐라 하든 장난 전화가 오든 마음대로 끊지 못하는 게 원칙이에요. 진상들도 고객 만족 친절 상담 해드려야 해요. 기본적으로 땡깡 부리는 사람이 너무 많아요. 오전에는 저희가 아침 메뉴를 팔아서 버거는 안 팔아요. 그런데 매장에서 버거를 안 파니까 콜센터로 전화를 해서는 알게 뭐야, 왜 나한테 버거 안 팔아? 라면서 매장 직원을 빨리 잘라버리라며 20분 동안 따지는 사람이 있었어요.
이야,
배달구역 아니라니까 쌍욕을 하면서 고소하겠다는 사람도 있었고, 심지어 라이더가 사고 나서 배달이 중지됐다니까 내 알 바 아니다 면서 당장 버거 내놓으라는 사람도 있더라고요. <laughs> 그리고 심부름센터인 줄 아나 봐요. 모모에는 치즈스틱이 없다고? 아, 그럼 모모에 들러서 사와. 와, 이번에 야, 버거킹에 치즈스틱 없다고?
미친놈이네요. 약간, 네, 그러니까.
그럼 롯데리아 가서 사와. 네.
그러니까요.
하여튼 오면서 소주 좀 사와요 라고 말하면서 안 된다고 하니까 쌍욕을 퍼붓던 사람도 있었죠. 이게 딱히 대박 진상이 있기보다는 하루 평균 200통의 주문 전화를 받으면 그중 30개씩은 쌍욕이나 비아냥 섞인 전화를 받는 것 같아요.
음,
그러다가 가끔 하나가 보스급으로 등장하는 식인 거죠. 동료들 이야기 들어도 엄청나요. 하루는 콜센터 공지에 라이더가 도착했으나 고객님께서 집안 물건과 음식을 던지며 결제를 거부해서 라이더가 복귀함. 다시 전화 시 친절히 안내해드리고 먼저 끊지 마세요 라고 써있더라고요. 아무튼 목구멍이 포도청이라 계속 꾹 참긴 했는데 일하면서 진지하게 살인 충동이 들 정도로 감정적으로 힘든 일이었어요.
어, 콜센터 쉽지 않습니다.
아, 진짜로 CS 하시는 분들 힘들어요.
그니까요. 근데 이분이 사실 저는 많은 이야기를 해준 것 같아요. 예를 들면 이게 딱히 대박 진상이 있다기보다 하루 평균 200통 중에 30개는 <laughs> 진상이다.
네.
그리고 그 중에 보스급으로 한 명이 나타난다. 이 말도 맞는 것 같고. 근데 이것도 조금 요즘에 배민이나 이런 게 많이 나오면서 중간에 소주 사오고 이런 게 안 되잖아요.
네.
배민이 아니거나 직접 배달하시는 데는 아직도 좀 있을 것 같아요. 오시면 네, 소주 사라.
있어요. 있어요. 확실히 있어요. 저도 좀 민망한데 저는 제가 그런 게 아니고요. 제 친구가 한번 그랬다가 저는 쌍욕 먹었어요. 저한테.
네.
네. 친구가 이제 혼자 살고 있는데 한 2년 전쯤 일이에요.
네.
근데 걔네 집에서 놀다가 배민이 아니라 그 동네에 전단지 쿠폰 모음 있잖아요. 그건 전화하면은 동네 중화요리집이나 치킨집은 배달 공짜잖아요.
네네네.
전화하는데 아 맞다, 담배 없다. 사장님 오실 때 담배 한 갑 사고 오세요. 이러는 거예요. 아무렇지도 않다는 듯이. 끊자마자 야 그걸 왜 시켜 임마 그러니까는 몇 번 시켰어 이런 듣고 좀 놀랐어요. 이게 멀쩡한 놈이거든요.
네네. 근데 그거 팁 주면 괜찮아요. 10,000원 주면서 10,000원 드릴 테니 혹시 오시는 길에 사다 드릴 수 있냐.
예. 뭐 그거는 뭐 딜 거래니까 뭐.
네. 그죠, 그쵸.
네, 그렇죠, 그렇죠.
거래를 하는 거죠. 그런 경우라면 전 이해할 것 같아요.
이해는 가요. 예. 옛날에 막 TV에도 많이 나왔잖아요. 그 주부분들이 나가기 싫으니까 라이더분들 오셔가지고 음식 배달 하시면은 가시는 길에 음식물 쓰레기 많았대요.
아, 그거는 좀 되게 많았어요.
되게 많. 네.
맞아요.
근데 그런 분들이 많다는 것 자체가 충격적이었어요, 솔직히.
그거는 사실 진짜로 하대하는 건데.
네, 충격적이었어요, 확실히 진짜로.
네. 네네.
근데 그런 일이 많다는 것 자체가 아휴 참.
그리고 요게 또 이런 말이 있는데, 상담원은 취객이 뭐라든 장난 전화가 오든 마음대로 끊지 못하는 게 원칙이에요. 진상들도 고객 만족 친절 상담 해드려야 해요. 이 표현이 사실 CS에서 아까도 말했지만 맞는 거라니까. 이게 정답이고, 안 그러면 걔네가 페널티를 얻고 잘리게 되고.
근데 이거 너무해요, 솔직히.
너무 그죠?
네.
너무 너무한 걸 요구하는 거 아닌가.
아니, 이 사람들은 감정 있는 사람인데 심지어 그냥 지나가는 개한테도 소리 지르면 개가 겁을 먹잖아요. 그러니까 우린 사람이란 말이에요. 이러면 안 된다는 거죠. 이게 당연히 이 사람들 돈 받고 한 일이니까 책임은 있는데 그 책임을 뛰어넘는 부담을 안겨줄 필요는 없다는 거죠. 네. 물건과 음식을 던지며, 이거는 뭐 거의 몬스터네요. 이건 경찰에 신고를 해야지 왜 다시 전화하면 친절하게 안내해드리고 먼저 끊지 마세요라고. 아니, 이런 건 경찰에 신고를 해야지 왜.
아, 그러게요.
마지막 말이 참 마음에 와닿네요. 목구멍에 포도청이라.
네.
먹고 살아야죠.
네.
그러니까 참 가는 거죠.
아, 근데 제 주변에 공무원인 친구들이 좀 있어요. 그 중에서도 좀 민원인을 상대하는 공무원 친구들 많거든요.
네.
특히 사회복지 쪽이나 이런 쪽 친구들 보면은 인간에 대한 혐오감이 든대요.
인류애가 확 떨어진다고 하죠.
네, 인류애가 떨어진대요.
네.
근데 처음에는 장난, 좀 워낙 친한 친구들이니까 장난으로 야, 공무원이 그거 다 해야지 뭐 이랬거든요. 근데 말 들어보니까 제가 장난을 칠 수 없을 정도로 심각하게 인류애가 떨어질 만한 민원인도 되게 많고 진상도 되게 많대요.
공부하면 해야지 뭐 이런 식으로. 네. 말도 안 되는 사람들 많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그래서 여기 좀 공감이 됐습니다. 일하면서 진작에 살인 충동이 들 정도로 감정적으로 힘든 일이었어요.
진짜로 이런 사람들은 국가 차원에서 약간 좀 지원을 해줘야 돼요. 특히 CS 하시는 분들.
맞아요. 심리적 보상이라 해야 되나?
네, 이런 분들 나중에 PTSD 와요. 되게 위험해요.
네, 우울증으로도 갈 수도 있는 거고.
그럼요. 그 얼마나 딱합니까? 솔직히 전화 대표님도 어떻게 보면 감정노동이잖아요.
아, 그럼요. 대표님 혹시 뭐 최악의 진상 손님 있으세요?
네네. 지금까지 생각하면 꽤 많죠. 그 중에 하나 꼽자면은 계속 술 먹자고, 술 먹자고, 같이 술 먹자고 하신 분이 계셨는데, 일하면서 특히 한국 사회에서 술 영업이라는 거는 빼놓을 수가 없어요, 사실. 네, 젊으신 사장님이었어요.
그럼요, 그럼요.
그리고 또 되게 잘 대해주시고 했는데 술만 먹으면 개가 되는 거예요. 프랑스어를 하세요, 술 먹으면.
네네네.
말이 안 통해요. 일단 말도 안 통하고 <laughs> 진짜 막 혼자 막 말하다가 화내다가 다른 건 다 괜찮아요.
봉주르, 음바페. 네.
터치가 심했어요.
아, 여성분이세요?
네, 터치가 너무 심해가지고 솔직히 저는 내가 이 사람이랑은 두 번 다시 일한다, 일 안 한다. 또 계약서를 좀 치면서 썼어요. 도중에 끊으면 제가 손해봐요. 그러니까 다 계획을 했던, 기획을 했던 거예요.
불공정 거래네요.
전 이럴 거라고 상상 못해요. 평소에 진짜 옷도 말끔히 입으시고 숙녀처럼 되게 막 말씀하시고 완전 우와 진짜 사업가다, 되게 멋있는 분이다 라고 생각했는데 계약이 끝나고도 개인적으로 연락이 왔어요. 오늘 술 한잔 하실래요? 아, 저 오늘 피곤해서 그러면 넘어오세요.
저 강압적이네.
싫다, 안 된다, 못 간다 해도 넘어오세요 해요.
답정너였네요. 아, 최악이다.
대일자라는 게 좀 일부러 좀 늦게 갔어요.
네네.
9시에 만나는데 10시 반에 갔어요. 그때까지 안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아,
직원들이랑. 너 때문에 직원들이랑 나 못 먹고 있었다. 이게 되는 거예요.
와, 진짜 최악이다.
개진상이죠.
진짜 최악이다. 얼마를 받았길래 <laughs> 그렇게까지 하시나 싶기도 하고.
진짜로. 하여튼 젊은 성공한 사업가들은 젠틀하거나 무섭습니다.
아, 그쵸, 그쵸.
둘 다거나.
네. 아무튼 그럼 대표님이 생각하셨던 가장 진상 중에 진상은 어떤 고객이었나요?
저는 옛날 제가 회사 다녔을 때 얘기인데 제 사업할 때 얘기는 아니에요.
네네.
제가 영업팀이었어요.
네.
영업을 했을 때 기억이 남는 진상 손님인데 영업 연락이 왔어요.
네.
그래가지고 알겠다. 이제 납품하려고 보니까 대표자 이름이 낯익은 거예요. 조회를 해보고 옛날에 거래한 걸 보니까 몇 년 전에 저희가 제품을 보내줬는데 거기서 돈을 안 준 거예요. 떼먹은 거예요. 그 대표가 그 회사 망하고 다시 차린 거예요. 다른 이름으로.
<laughs>
근데 미팅을 했죠. 저희가 갔죠. 미팅을 했는데 그때는 미안했다. 그때는 우리가 회사도 불어났었고 이제 다시 일어나가지고 하려고 하니 좀 샘플 몇 개 좀 보내달라 해가지고 몇 년 전 일이고 해가지고 저희가 많이는 아니지만 그래도 한 절반 정도 보내줬어요.
네. 네.
근데 그 다음에 돈이 들어와야 되는데 돈이 안 들어오는 거예요. 근데 제가 영업팀 막내였거든요.
네.
제 담당이었어요. 거기다 계속 전화를 하면서 전화를 했는데 대표가 전화 안 받으니까 부장도 전화를 안 받고 계속 저는 어떻게 해야 될지 어떤 스탠스를 취해야 될지도 모르겠고 사수랑 저희 팀장님한테 전달을 했고 내용을 그 팀장님이 하셨나 그러다 중간에 퇴사를 해가지고 <laughs> 어쨌든 그게 제일 스트레스였어요.
네. 네.
돈을 안 그때 이제 사수가 얘기를 해줬어요.
그거 좀 쉽지 않은데요? 네.
돈을 안 주는 클라이언트가 간혹 있는데 그럴 때는 뭐 어떻게 저렇게 뭐 처음에 업체 찾아가가지고 돈 달라고 떼써야 된다고.
네. 그쵸.
그것까지가 영업팀의 일이라고.
일이죠. 네네.
아무튼 이런 경험이 있습니다.
참 20대 초반분들 고생하시는 분들 많아요.
맞아요.
네, 저희도 뭐 무심결에 맨날 가는 식당이라든지 아니면 카페라든지 그런데 가보면은 대부분 종업원들 젊으신 분들이잖아요. 따뜻한 한마디, 뭐, 네, 배려 같은 거나 아이고 수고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그런 말씀 하는 게 어렵지 않잖아요, 사실.
조금의 배려. 그럼요.
돈 드는 것도 아니고.
그리고 그렇게 함으로써 나의 그런 그릇이 커지는 거니까.
그럼요. 내 이미지도 좋아지고 내 얼굴에 분칠하는 거예요.
네.
네, 너무 좋은 거예요, 그거.
맞아요, 맞아요.
먼저 감사합니다. 네, 안녕히 가세요. 안녕히 계세요. 하면은 굉장히 좋아해요. 네, 아무튼 또 오늘도 위클리 진상 두 번째 편 진상손님들의 사연에 대해서 좀 받아봤는데, 다시 말씀드리지만은 큰 배려가 아니라 그냥 조그마한 배려와 감사 인사가 세상을 좀 밝게 만들지 않나 싶어요.
맞습니다.
어려운 거 아니잖아요.
오히려 그리고 이런 진상 얘기가 저희가 좀 얘기하는 게 불편하신 분도 있겠지만 얘기함으로써 본인들이 아, 내가 잘못했었구나 하면서 조금 사회가 바뀌지 않을까라는 기대도 하고 있습니다.
그쵸, 그쵸. 네. 아무튼 오늘 그 위클리 진상 두 번째 편 이 정도로 마치게 하고, 뭐 다음 위클리 이슈로 넘어갈까요?
네.
네, 이슈.
쉬었다 할까요? <laughs> 위클리 이슈는?
네, 좀 쉴까요? 아, 조금 근데 좀 힘들긴 하다.